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수박 자르는 칼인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예, 워터멜론 나이프. 수박의 과육을 손으로 만지지 않고 슬라이스하여 먹기 좋은 두께로 수박을 쉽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옆모습 집게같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방법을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수박 보이시죠? 예, 수박의 과피와 과육의 경계에 커팅 와이어를 대고 커팅날을 이용하여 수박의 형태에 따라 긁어냅니다. 그리고 적당한 두께로 잘라진 수박을 수박 커팅날 반대쪽으로 집어 올립니다. 먹기 좋게 잘라진 수박을 접시에 담습니다. 예, 스테인레스고요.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예, 이런 식으로 긁어내고 들어 올리고 빼는 겁니다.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뭐지? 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갈고리로 긁어낸 다음에 뒤집어서 들어 올리는 겁니다. 긁어내고 뒤집어서 잡아서 올리는 겁니다. 제가 수박 가지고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수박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